안녕하십니까, 주식 종목 타파입니다. 오늘 에코프로에이치엔 요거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에코프로 그룹주인데, 야, 이거는 여러분들 얘 원래 이십일만 원까지 갔던 거 얘 보이시죠? 어, 이십일만, 지금 얼마입니까? 칠천 원이에요. 이십일만 원 못 가리란 보장이 있습니까? 원래 이십일만 원 갔었는데 없어. 얘는 이십일만 원 다시 갈 수도 있는 겁니다. 왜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에코프로 그룹주잖아. 에코프로 검색하면 에코프로가 있고 에코프로 비엠이 있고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있습니다. 에코프로 얼마 갔습니까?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야, 원래 천 원짜리 천 원 막 이렇게 했던 때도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럴 때는 오천 원, 육천 원 막 이랬어요. 얘 지금 삼십일만 원 갔어요. 에코프로 딴 거는요? 에코프로 비엠. 야, 이거 말이 됩니까? 지금 이십일만 원. 보이시죠? 보이시죠? 원래 이만 원, 만 원 하던 거, 만 천 원 하던 게 이십일만 원 갔어요. 그 에코프로 에이치엔도 당연히 갈 수 있는 거예요. 갈 수 있는 겁니다. 이거 오히려 이때 들어왔던 물량이 잠깐 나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물량 이거 뭐 매집한 거면은, 그러면 당연히 다시, 다시 십만 원 이상은 무조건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전기차 관련주는, 어, 대장주가 죽지 않으면 얘 계속 올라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오늘 이제 상한가를 갔는데 이제 뚫고 올라가는 게 아닌가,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섣불리 들어가면 안 돼. 조심해야 돼. 이거는 항상 여러분들이 뭐 수익권이어도 내가 이 가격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거 나 팔아야지, 이런 마음가짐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기관들이나 펀드, 뭐 이티에프 이런 것들이 지금 모든 자금들이 다 이차전지 관련 종목을 올리고 있거든요. 이게 올라가다 어느 순간 돼갖고 얘들이 수익 실현하는 때가 올 겁니다. 그때 되면 갑자기 이런 식으로 음봉이 팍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이 음봉이 팍 떨어질 때 여러분들이 같이 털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지금 아직 그런 움직임은 보이지 않죠? 예, 오히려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이 빠지기 전까지는 얘는 계속 들고 가다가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이 빠지는 모습이 보이면 그때 이제 여러분들도 같이 던지면 되는 거예요. 던졌다가 밑에서 더 조정 받을 때 그때 다시 타면 됩니다. 자, 아시겠죠? 이게 보면은 얘네 어차피 다 엮여 있어요. 에코프로가 대주주 보이시죠? 예, 그리고 에코프로 에이치엔 검색을 했을 때 나오는 것도 보면은, 어, 계열사 주가 초강세 이렇게 나와 있죠. 연일 급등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막상 에코프로 이쪽 에코프로 그룹에서는 딱히 자기들이 뉴스를 내고 있지는 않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 다 그냥 자기들이 내는 거야. 그냥 그 기사들이, 아시겠죠? 기자들이 알아서 그냥 돈 받고 뭐 내주는 경우도 있고, 결국에는 그냥 세력들이 다 만드는 기사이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 기사 나오고 이런 것도 십만 원, 이십만 원 돈 내고 나와야 된다고. 어, 계속 수주 막 좋아. 실적 좋고 이차전지 수혜에다가 얘는 뭐 매출액 상승하는 거 보면은 지금 이 주가도 싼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들 정도라니까요. 그래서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지금부터 더 올라갈 수 있다. 일단 저는 십만 원 첫 터치는 한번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십만 원, 얘 탄소 배출도 엮이네. 탄소 배출권 사업 나와 있죠.
어, 여기. 그러니까 이제 엄청나게 얘네 사업 구조나 이런 것들이 엄청 좋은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백억 매출을 했었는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 이천백팔십이억으로 거의 뭐 두 배 이상 어, 지금 급증을 한 상태이고요. 지금 이제 여기 앞에 거 이 매물을 다 뚫어서 오늘 올라간 자리가 제일 고가예요. 여기가 제일 고가잖아. 어, 그 말은 앞에 매물대 다 소화했다 이겁니다. 그, 그 다음 매물대는 제가 보기에는 한 요 정도. 아, 이게 좀 낮게 잡으면, 잡으면 이제 팔만 원 정도지만 여기 십만 원까지도 얘는 이제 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이 밀린다 싶으면은 얘도 매도 자리를 한번 봐야 될 수도 있어요. 예, 왜냐면 많이 올랐으니까 이 부분 감안하셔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이십만 원 갈 확률 없는 거 아니에요. 있다, 확률 있다. 예, 근데 이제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되니까 주식 투자는. 자, 어쨌든 에코프로비엠 오늘 에코프로에이치엔 오늘 분석을 드렸고요. 네, 상한가 먹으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요. 이거 우리는 우리도 이거 상한가를 또 먹었죠. 우리는 근데 단타로 했기 때문에 예, 이 정도까지 수익은 안 나왔지만 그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단타 종목을 또 장중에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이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추천주입니다. 덕산테코피아는 제가 추가 매수를 계속 시켰어요. 이거 한번 물려 계셨는데 저는 이제 밀착 관리를 또 해드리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 사람이 물린 종목도 이렇게 수익으로 탈출을 시켜준다고. 그리고 피에스텍, 서원인텍까지 해서 예, 제가 오늘 매도를 세 종목을 진행을 했어요. 세 종목 진행했는데 어, 조금 이렇게 크게 그 비중이 실어져 있는 종목이 나오면 좋은데 아직까지 그 정도 수준은 아닙니다. 어쨌든 이런 무료 추천주들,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처럼 에코프로에이치엔처럼 우리 또 단타 종목들 여러분들 하고 싶을 겁니다. 일단 이런, 이런 것도 하려면 믿을 수 있는 곳에서 해야 돼. 투자자산 운용사 이거 자격증 없는 곳은 구십구 퍼센트가 다 사기라 보시면 됩니다. 투자 자문도 일 대일로 못하고 투자 일임도 못하고 그 펀드나 이런 자산운용사 회사를 차리지도 못해. 그래서 이거 자격증 없는 곳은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사기니까 조심하시고요. 어, 우리 위너스 같은 경우는 이런 자격증이 다 있다고요. 그러니까 조심하시고요. 여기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초대라고 문자를 아무 때나 이십사 시간 보내놓으세요. 그러면은 무료 채팅방 돈 안 받습니다. 돈 없어. 무료야, 무료. 공짜 공짜. 어, 그래서 공용 주식시장에서 덩치가 제일 크게 되면은 우리는 돈을 안 잃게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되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으니까 다 무료잖아. 그러니까 돈 안 받고 우리가 다 함께 좀 똘똘 뭉쳐서 주식 투자 항상 수익을 내게끔 하는 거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편하게 말씀 주세요. 정보도 드리고 무료 추천주도 드리고 다 됩니다. 혼자 하면은 잃지만 같이 하면은 잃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제 무료 추천주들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잘 내고 있으니까 편하게 말씀 주시고, 어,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 저는 오늘 예, 주식 종목 타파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아 나는 이거 믿지 않아. 제 계좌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중에 몇 개만 까는 거예요. 일월 일일입니다. 이 사실은 작년도에는 많이 못 벌었어. 나도. 이 봐봐, 삼천사백만 원밖에 안 되잖아. 많이 못 벌었죠. 예, 유진투자증권입니다. 알체라, 파라텍, 슈프리마, 파라텍, 예, 종목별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작년 일 년은 나도 돈을 많이 못 벌었다고. 키움증권도 얼마 못 벌었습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은 우리 모두가 힘든 장이었어. 지금 일월 삼일 날 이 영상 찍고 있는 겁니다. 검색하면 천사백팔십오만 사천 원. 유진투자증권은 제가 사실 계좌 세네 개 됩니다. 그 중에서 두 번째 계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여기도 이천구백이십삼만 이천 원 수익이 나 있습니다. 어, 많이 난 경우가 이게 아마 대화제약일 거예요. 미래에셋증권입니다. 작년도 수익 얼마나 났는지 검색을 해보면 이천사백사십이만 원 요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수익은 계속 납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해서 잘 안되면 하락장이나 대응 잘 안되겠다, 꾸준하게 수익 내면 되거든요. 오히려 연락 주셔서 같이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사실은 이제 개인들이 투자를 할 때 수익을 내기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엑세스바이오가 팔백 퍼센트가량 수익이 났었는데 이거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게, 만약에 천만 원으로 내가 투자를 해서 백 퍼센트 수익을 내면은 여기 이제 이천만 원이 되지 않습니까? 이게 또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여기 사천만 원이 되고, 여기 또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팔천만 원이 되고, 여기서 한 번 더 백 퍼센트 수익이 나면 일억 육천이 됩니다. 일억 육천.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일억 육천인데 주식은 복리예요. 복리. 복리로 이게 수익이 늘어나기 때문에 빠르게 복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함께 하면은 좀 더 우리가 쉽게 수익을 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편하게, 어차피 무료방이거든요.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초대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 카톡방으로 초대를 드립니다. 같이 수익 내 보십시오. 혼자서는 힘듭니다. 정보도 부족하고 거기다 내가 차트 분석이나 이런 것들도 완벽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같이 하면은 예, 훨씬 낫죠. 거기다가 무료니까 우리가 어, 무료로 하는 이유는 이게 우리의 투자금이 커지고 몸집이 커지면 주식시장에서 항상 승리할 수 있는 위치를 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건승을 기원합니다.